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국회의원 출마 강요, 신의 계시, 카드빚, 신용불량. 네, 제보 010-8726-8859로 제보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녹취록을 보내오고 있어요. 그런데 그 녹취록을 듣다 보면은 말도 안 되는 그러한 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연세가 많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국회의원 출마 강요를 받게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신의 계시다. 결국에는 카드빚을 지게 되고 신용불량까지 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한 반사회적인 종교, 이 교주가 또 정당도 운영을 하면서 그러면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본인이 재림예수다, 그리고 창조주다, 절대주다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가스라이팅하고 심리적 지배를 하면서 그러면서 국회의원 출마를 강요하게 되는 것이죠. 결국에는 이 국회의원 출마 강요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국회의원에 출마하게 되고 국회의원 예비후보로 등록되게 되고, 그 속에서 이런 신용불량 문제라든지 또 빚을 내가지고 경제 파탄에 이르게 된다든지 이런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반인들 같으면은 국회의원 출마할 때 여러 가지 고민들을 하게 되죠. 내가 과연 10% 얻을 수 있을까? 15% 얻을 수 있을까? 그래서 이 선거 보조금을 받을 수 있을까? 여러 가지 고민들을 하고 현실적인 감각을 가지고 이거는 내가 출마가 된다 안 된다 라는 것을 판단할 텐데, 이거는 본인이 신이다 라고 얘기하고 그러면서 국회의원 출마를 강요한다 그러면은 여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결국에는 순종할 수밖에 없는 사태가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있을 수 없는 일이 대한민국에서 벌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대한민국의 정치계라든지 또는 검경이라든지 이거 신속하게 지금 대처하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국회의원에 출마했다라는 거예요. 제가 봐도 그냥 국회의원 출마해서 될 사람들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왜 출마했냐 그랬더니 이 당시에는 이 자기들에게는 신적인 존재다라는 거예요. 신적인 존재. 일반 국민들이 보면은 완전히 신뢰가 가지 않는 인간인데도 불구하고 신적인 존재다. 근데 그 신적인 존재라는 것이 본인이 신격화를 시키는 겁니다. 처녀 몸에서 나왔다. 재림예수다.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이런 자가 출마를 해라. 그리고 또 출마를 해가지고 당선이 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발언을 하게 되면은 많은 신도들 입장에서는 순종을 안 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문제가 상당히 안타까운 문제로 지적이 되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인 고통을 겪게 되는 그러한 사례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국회의원 출마 강요를 받았던, 그리고 이 출마를 강요했던 자가 본인이 신이라고 주장을 했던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이런 피해가 있는 분들은 제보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제보를 통해서 언론방송에 계속 제공을 해가지고 이런 문제의 심각성을 전달하고 문제를 궁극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길을 반드시 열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